진짜 여기 나오는 그림처럼 <laughs> 라면이 고수가 한가득이야. 여러분들, 전에 용건이 와서 선물을 주고 갔습니다. 바로 그 동남아 가면 많이 먹는다는 고수 라면. 이거 다 고수예요. 약간 고수가 그 쌀국수 먹을 때 주는 거 있잖아요. 향 센 거. 그거예요. 그거 라면이래요. 이거랑 여기 오이 과자 아주 잘 먹겠습니다. 지금 이제 저녁 먹을 거예요. 이렇게 안에 진짜 고수가 들었나? 이거 약간 중국어 적혀 있는데 이게 그 싱가포르 가서 사온 것 같아요. 한번 보자. 안 뜯기 생겼다. 오! <laughs> 면이 고수네. 색깔이 초록색이야. 잠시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또 세 개가 있네? 두 개 똑같은 것 같아요. 뭐라고 적혀 있는 거지? 모르겠다. 이게 아마 그 후레이크, 야채, 그리고 이게 소스 같은데 소스가 가루가 아니고 액체야. 오, 안에 뭐 있다. <laughs> 만져지는 게 있는데? 그리고 이거는 그러면 한번 생으로 조금만 먹어볼게요. 맛을 일단 보자. 고수맛 안 나는데? 그냥 라면인데? 응? 여기 보면 그림에 고수 그려져 있잖아요. 엄청 많은데 실제로 고수가 있진 않은데? 아, 여기 볼까? 여기 고수가 있을 수도 있겠다. 아! 와, 이거 전부 다 고수야. 진짜 고수, 말린 고수. 다른 야채 없어. 다 고수야. 냄새는 고수의 그 엄청 진한 냄새는 안 나요. 고수 같거든요? 이거 먹어볼까? 건조가 돼서 고수 맛이 나진 않아요. 뭔가 텁텁한 느낌? 그럼 일단 오! 먹어서 침이랑 섞이니까 고수 맛 난다. 근데 아주 진하진 않고 은은한 고수 맛. 그럼 이제 요리를 해봅시다. 맛있냐? 먼저 물을 끓이자. 물 끓이는 동안에 뜯어놓자. 라면을 3개 넣을 거예요.
와, 고수만 6봉지다. 와, <laughs> 이거 다 고수야. 고수는 먼저 넣을까? 고수는 마지막에 넣는 건가? 아, 여기 보니까 고수는 요리를 다 하고 나서 위에 뿌리는 것 같아요. 기대되는데. 저것도 처음에 쌀국수 먹을 때 고수 넣어서 잘 못 먹었는데 이제 해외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쌀국수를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고수 냄새랑 맛에 익숙해져서 이제는 고수가 있던 없던 잘 먹어요. 근데 그렇다고 고수가 오늘따라 너무 먹고 싶다, 오늘 꼭 고수 먹어야 돼 이러면서 밤에 야식으로 치킨 시켜 먹듯이 고수를 사 먹진 않지. 있으면 먹는다 정도. 우와, 고수 6봉지. 그러면 이거 소스 한번 뜯어보자. 라면에 스프를 먼저 넣는 스타일이라서 소스 뜯었는데, 아, 이거 대만 갔을 때 약간 이런 냄새 음식 많았던 것 같은데, 약간 된장 느낌인데 된장이 아니고 그 중국 약간 이런 느낌의 냄새, 음식에서 나는 냄새인데 아마 그 소스 같아. 넣어보자. 자, 약간 된장 느낌인데, 신기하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자, 넣어야지. 먹어볼까? 아, 손에 묻었다. 타이밍 good. 아, 이거 먹어봤는데, 이 소스. 많이 먹어본 맛인데. 마파두부? 아닌데. 어쨌든 이거 많이 먹어본 맛이에요. 이게 우리가 아는 그 라면의 맛이 아닌데, 이거. <laughs> 약간 중국식 볶음 면 요리가 될 것 같아요. 우와, 진짜 물에 된장 풀어놓은 느낌인데? 좀 기다립시다. 물 끓는다. 넣지. 하나, 둘, 셋. 오. 면 색깔이 초록색인 거 보면 면에도 고수 성분이 섞여 있겠죠? 약간 이제 국물 색깔이 라면 국물 색깔이 됐어. 주황색이에요. 계속 끓여봅시다.
넘치겠다, 넘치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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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겉으로만 보면 아주 맛있을 것 같은데. 잠시만, 이거 몇 분 삶아야 되지? 3분. 3분. 그러면 익었나 한번 볼까? 와, 색깔 진짜 초록색이다. 약간 고추기름 맛 느낌이다. 조금만 더 익혀서. 자, 이제 마지막 파이어. 파이어! 10, 9, 8, 7, 6, 5, 4, 3, 2, 1. 됐다. 이렇게 해야 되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됐어. 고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Oh my god! 진짜 여기 나오는 그림처럼 <laughs> 라면이 고수가 한가득이야. 오, 먹어보자. 섞어야지. 우와, 고수 라면을 먹다니. 와, 이거 약간 동남아 가서 음식 먹을 때 그 느낌의 그건데, 음식들에서 나는 냄새. 와, 고수 국물. 와, 국물. 네, 고수가 엄청 많아. 떨린다. 아, 먹습니다. 와, 면이 약간 초록색인데. 이거 많이 먹어봤는데? 아, 이 느낌. 아, 많이 먹어봤는데. 일단 면이 우리나라 라면보다 면이 좀 얇아요. 태국 가서 먹는 아주 얇은 면 쌀국수? 약간 그런 느낌이고, 국물은 약간 진짜 고추기름 베이스의 중화 음식에서 나는 그 냄새, 그거입니다.
고수 냄새가 아주 살짝 나는데 먹으면 입속에서 갑자기 고수 맛이 쫙 퍼져요. 어마어마합니다. 고수 좋아하는 사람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 신기해. 코와 입이랑 귀가 뻥 뚫려. 근데 면이 얇아서 자칫 잘못하다가는 엄청 면이 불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 금방 불어요. 어마어마합니다. 아, 마라샹궈. 맞는 것 같아. 마라샹궈. 너무 기대를 안 했더니. <laughs> 생각보다 더 맛있네. 아, 국물 진짜 고수맛 진하다. 근데 그냥 생고수를 먹는 것보다는 확실히 약해요. 여기 해산물도 같이 넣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생각보다 고수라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고수 맛이 아주 진하네요. 그리고 여기 오이 과자를 이렇게 선물로 받았는데, 허팝이 또 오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지금도 저기 냉장고 보면 여기 생 오이가 있습니다. 네. 오이 잘라서 먹는 거 좋아해서 또 여기 맛배추도 있고 양배추도 있습니다. 봐봐, 이렇게 약간 야채를 좋아해서 자주 먹어요. 여기 옆에는 또 두부도 있죠. 밑에는 딸기도 있고. 어쨌든 그럼 이제 오이 과자 먹어보자. 어? 잠시만, 이게 통은 이렇게인데 옆으로 여는 거야? 이거 여기 왜 넣어놨어 그럼? 이거 과자 부서지지 말라고 이런 건가? 이거 과자 만드는 공장이 프링글스도 같이 만드나? 그래가지고 여기 이 통이 많이 남아가지고 이 과자 통으로 그냥 <laughs> 쓴 건가? 아니, 옆으로 이렇게 여는 거면 굳이 이 통을 왜 쓰는 거지? 어쨌든 이게 바로 오이 과자 먹어봅시다. 오, 이거 오이 비누 냄새인데? <laughs> 먹어도 되나? 먹어볼게요. 이거 오이 과자. 아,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약간 가루들이 좀 묻어 있습니다.
무슨 맛이야 이거? 오이 맛이다. 오, 오이 맛이야. 오, 아주 뭔가 과자가 상큼한 느낌인데? 처음에 하나 먹을 때 엄청 상큼했는데 계속 먹으니까 그 프링글스랑은 맛이 달라요. 완전 달라요. 맛의 느낌 자체가 다릅니다. 아, 이거 뭐랑 비슷하다 해야 되지? 와, 이 맛은 뭔가 비슷한 과자 있는 것 같으면서도 모르겠어. 오이 과자. 근데 먹을만 해요. 정말 신기한 게 오이 맛이 처음에 느껴지는 게 아니고 그렇다고 끝맛에서 느껴지는 것도 아니고 입속에 넣고 씹다 보면은 중간 맛에서 갑자기 오이 맛이 느껴지다가 사라져. 뭔가 너무 깨끗하고 아주 깔끔한 맛인데 김치 한 개 올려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먹어봤는데 기대를 너무 안 하고 먹어서 그런지 전부 다 생각보단 괜찮았습니다.
까막첵스 먹어봤어요?
아, 먹어봤지? 아, 약간 그거랑 비슷한가?